상가 대출 왜 거절당했을까? 승인받은 비법까지 공개.
상가를 사려고 대출을 신청했는데 거절당하는 경우 왜 그런지 아시나요?
정말 많죠. 상가 대출 거절은 대부분 감정평가 때문이에요. 생각보다 매매가보다 감정가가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
맞아요. 저도 실제로 매매가는 오억인데 감정평가가 삼억 팔천 나와서 대출이 안 나온 적이 있었어요.
그런 경우엔 금융사가 매매가가 아니라 감정가 기준으로 대출 한도를 잡기 때문에 부족분은 현금으로 채워야 하죠.
그럼 상가 대출 거절되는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?
공실률이 높거나 상가 수익성이 약한 것도 큰 문제예요. 특히 테넌트 임차인 구성이 부실하면 대출 심사에서 바로 감점 먹습니다.
음. 그러면 상가를 살 때 어떤 걸 미리 준비하면 대출 승인을 더 잘 받을 수 있을까요?
첫 번째로 가능한 한 안정적인 임차인이 있는 상가를 선택해야 해요. 이 년 이상 계약된 임차인 있으면 훨씬 유리합니다.
오. 실질 임대차 계약서 같은 걸 미리 챙겨놓는 게 좋겠네요.
정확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감정평가 전에 상가 내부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임대수익 관련 서류, 공실 없는 증빙 자료를 잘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.
저는 예전에 이런 준비 없이 무턱대고 신청했다가
담당자가 공실률 높다고 부결 때렸던 경험이 있어요. 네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. 만약 상가 자체만으로 대출이 어려우면 추가 담보를 걸거나 대출금 비율을 낮춰서 다시 승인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어요.
추가 담보. 예를 들어 주택 같은 거요?
맞아요. 본인 명의 아파트나 토지 같은 걸 추가로 걸면 대출 승인이 훨씬 수월해져요.
오늘 이야기 정말 유익하네요. 상가 대출 그냥 은행 가서 한번 부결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준비와 전략이 있어야 가능성이 확 올라가는군요.
맞아요. 부결됐다고 바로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. 상황에 따라 다양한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요.
혹시 구체적인 대출 성공 사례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
네, 여러분 사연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도 해드릴게요.